미남 곤잘씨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오늘을 대비한 빠른 데일리 오빠들 시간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네, 오늘은 2022년 12월 23일, 아우, 드디어 금요일입니다. 행복하고 멋진 요일이죠. 반평일 반주말. 네, 저는 항상 이제 금요일만 되면은 친구들이랑 또 같이 맛있는 거 먹고 그 다음에 PC방 가가지고 맨날 스포츠 음료에다가 네, 고카페인 음료들을 섞어가지고 그거 마시면서 굉장히 가열차게 게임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뭐 그거는 지금도 크게 차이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금요일에는 제가 이제 밀렸던 영상 몇 개 녹화를 해놓은 다음에 이제 친구랑 같이 뭐 맛있는 식사하고 그 다음에 갈 수 있다면은 PC방도 가고 거의 이런 상황을 쭉 가고 있는데요. 아, 오늘은 이번에는 조금 춥기도 하고 날씨도 조금 쌀쌀해서 모르겠습니다. 감기에 걸릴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은 눈이 많이 와가지고 버스라던가 택시가 조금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어찌됐든 간에 저 또한 오늘 금요일 굉장히 즐겁게 보낼 계획입니다. 그렇게 즐겁게 보낼 계획이 있는 이 금요일, 여러분들께서도 행복하고 더욱더 알차게 보내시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가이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 5장의 카드가 있어요. 이 중에 왠지 눈이 가고 마음이 가고 와, 저 카드 정말 고르고 싶은 걸 하는 카드 있다면 한 장 골라주세요. 그 카드가 여러분의 오늘 하루 가이드가 되어줄 겁니다. 이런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요런 거 대비해주세요. 요런 거 좋아요. 이런 이야기 해주겠죠? 자, 그러면은 제가 셋 셀 동안 카드 한 장 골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셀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셋 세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첫 번째 데일리부터 리딩해 보도록 하죠. 저는 4번 카드를 저의 데일리로 삼아보고자 합니다. 하지만 순서에 맞게 첫 번째 가보도록 하죠. 빰! 요즘 들어서 이 카드 되게 자주 나와주네요. The World, 굉장히 행복한 카드입니다. 첫 번째 카드가 되게 좋은 게 많이 나오네요. The World, 내가 바라는 대로 원하는 대로 모든 결말이 맞추어져 있기 때문에 행복하고 더욱더 화려한 하루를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아무래도 신성 불가침의 금줄도 요렇게 쭉 채워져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원소를 대표하는 사원소들이 이렇게 걸려 있는데 마치 당신의 무병장수, 뭐 원활한 지혜, 금전의 풍요로움, 날카로운 샤프한 그런 이성, 논리, 그리고 그에 걸맞는 행동력, 이런 것들을 모두 모아주는 것 같은 복스러운 느낌이네요. 네, 오늘은 여러 가지 나의 능력들과 주변 상황들이 어우러져 내가 정말로 행복에 맞이하는 결말을 맞이할 수 있는 하루다. 그렇게 저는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자면은 굉장히 복스러운 하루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이대로 쭉 지내면 좋겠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늘만 같아라. 하지만 너무 그거에 이제 심취하게 되면은 내일부터의 하루가 너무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즐겁다. 오늘은 즐기고 내일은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이 정도 생각해 주시면은 더욱더 좋을 것 같네요. 일사천리 모든 것이 잘 풀리는 하루라는 느낌의 데일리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좋아요. 자, 다음 두 번째 데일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Knight of Sword의 정위치입니다. King of Sword네요. King of Sword의 정위치입니다. 본래 King of Sword는 망설이는 왕, 선택에 신중을 기하다 보니 무언가를 조금 결단을 하지 못하는 왕으로 보이는데, 저는 이 왕은 오히려 결단을 하는 왕으로 보였습니다. 네, 날카로운 결단을 하는 왕, 드디어 칼자루를 빼고 내가 생각한 논리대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명예, 규칙대로 모든 것을 행하려고 하는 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에 따라서 너무 극단적이고 급진적인 변화를 하다 보니 주변에 적이 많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주의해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논리는 빛을 발해서 어떠한 일에 해결책을 찾을 수 있고 나의 결정이 옳았다는 것을 마지막엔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조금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하자면은 드디어 칼자루를 빼들고 커다란 변혁을 이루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내가 평상시 망설여왔던 결정, 이런 것들을 오늘 다 하시게 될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주변 변화가 좀 급진적이겠다, 이 정도까지도 생각이 되네요. 비슷한 느낌으로 생각을 해보자면은 오랫동안 미뤄왔던 일들을 하시게 되거나 아니면 남들과 반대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좀, 이건 안 하는 게 좋겠어 생각했던 일을 강제적으로 지금 이제 급행적으로 실행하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주변에 적을 너무 많이 만들지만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결정은 무조건 옳지만 그 결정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감정 또한 헤아려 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저는 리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데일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아우, 3 Wand의 역위치네요. 네. 이 카드가 정위치일 때는 우리가 다가가야 할 목표가 있으니 그 목표를 향해 두렵더라도 앞으로 나아가주는 카드입니다. 드디어 저기까지만 가면은 우리가 원하는 목적을 이룰 수 있어! 요런 느낌입니다. 근데 역위치죠.
잘못된 목표에 의해서 내가 생각하던 모든 것들이 어그러질 수 있는 하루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지요. 네, 오늘은 내가 정한 목표가 틀릴 수도 있다. 굳이 이렇게 열심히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을 가져주시면 좋겠어요. 내가 생각한 목표, 그에 따라서 나아가면은 오히려 손해일 수 있으니 그저 제자리에서 주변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지켜보시는 것도 중요하겠고요. 내가 생각한 결말대로 나오지 않는 이유는 나의 노력의 대가가 내 생각보다 적을 수도 있다. 요 점을 인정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즉, 나의 노력의 대가가 내 생각보다 작을 수 있다. 내 생각보다 적을 수 있다. 요것을 반드시 마음속에 이제 담아두시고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계산이 틀릴 일도 없고 내가 무리한 계획대로 행동을 옮길 일도 없다. 저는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오늘은 가급적이면은 내가 노력한 것에 대한 대가를 이제 포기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다. 이렇게 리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하자면은 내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보기 힘든 하루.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결정, 미래의 계획 또한 틀어질 수 있다. 그러므로 내가 얻는 것에 대해서 그 100%로 계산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맞춰 계산을 하던가 내가 누군가에게 어떠한 대가를 받아야 된다면 그 대가를 포기하는 것도 방법이겠다. 이렇게 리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저의 데일리기도 하네요. 네 번째 데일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Seven of Sword 카드가 나왔네요. 네, 이 카드 정위치일 때는 굉장히 긍정적인 카드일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내가 쉽게 이길 수 있는 상대들을 이제 앞에 두고 그래서 내가 활동 및 행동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해내는 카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물론 좀 급박하게 상황이 전개가 되긴 하지만 그렇게 쉽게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카드였다면 이 카드 이제 역위치입니다. 나의 힘으로 도저히 누를 수 없는 일들이 연거푸 찾아와서 당황하게 되는 그런 하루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데일리 쉽게 이 카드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은 쉽게 일을 처리하려 하지 마라. 오늘 다 처리하려고 하지 마라. 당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이 일은 간단하지 않을 수 있다. 경계해라. 라고 저는 조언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누가 봐도 쉬운 일이야. 이거 내 전문이지. 라고 해서 나섰다가 결국에 굉장히 힘겨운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될 수도 있고요. 아, 이거 이렇게 쉽게 쉽게 될 줄 알았는데 아, 너무 오래 걸리잖아. 아, 진땀 좀 빼겠어. 아, 오늘 안에 다 처리하지 못하겠는걸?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떠한 일이라도 내가 행해야 될 일, 내가 처리해야 될 일을 절대 가볍게 봐선 안 된다. 이렇게 저는 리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처리하기 힘든 일들이 연거푸 벌어지기 때문에 힘겨운 하루. 절대 나의 행동, 나의 업무 능력, 퍼포먼스에 대해서 자만하지 말자. 이 정도로 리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가 점점 막혀서 그런가 발음이 좀 저네요. 네. 자, 다음 다섯 번째 데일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스. Knight of Pentacle의 역위치입니다. Knight of Pentacle, 본래대로라면은 내가 찬찬히 계획을 세우며 아무리 빠르게 움직일 수 있더라도 우선의 때를 기다리는 그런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때를 기다린다. 내가 나설 수 있는 성인군자의 덕목이죠. 그런데 역위치입니다. 결국 너무 무모한 기다림은 내가 잡을 수 있는 기회마저 놓치게 만든다. 이렇게 저는 리딩을 해보고자 해요. 조금 쉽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면은, 네, 너무 기다렸다, 아끼다 똥된 경우 뭐 이런 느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오랜 기다림에 의해 갑작스럽게 능률이 팍 깎여내리고 이미 내가 뛰어가서 손을 흔들어봤자 버스는 저 멀리 떠나가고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요. 오늘의 데일리 쉽게 말하자면은 빠르게 빠르게 기회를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나의 계획과 다른 기회가 갑자기 펼쳐진다 할지라도, 아, 내 계획상 이 기회가 지금 이때 오면 안 되는데 더 이따가 와야 되는데 할지라도 일단 그것부터 잡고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아, 내 계획상 이 기회는 안 잡는 게 좋아. 이런 일이 있더라도 일단 잡으세요. 네, 괜히 아끼다가 뭐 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네, 뭐 기회는 오는 대로 잡아주는 것이 좋다. 오늘은 내 눈앞에 있는 기회를 모두 잡아야 하는 하루다. 이렇게 저는 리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오늘의 데일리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도요. 예. 전체적으로 살펴본 결과 오늘은 5인 5색의 데일리입니다. 네. 어찌 보면 비슷한 카드도 있고 다른 카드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한 하나의 이야기로 통틀어지기는 힘든 그런 데일리인 것 같아요. 5인 5색의 데일리이기 때문에 내가 선택한 카드의 그런 가이드라인을 잘 참고해 주시면 더욱더 긍정적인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겠다라고 저는 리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어찌되었든 간에 이런 게 문제일 경우는 이런 해결책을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런 게 좋을 경우 이런 거 하면 더 좋아요까지 얘기를 이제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하루를 풀어가는 데는 더욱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리딩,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의 리딩 모두 마무리 지어봤고요. 저는 다음번에 훨씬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이바이. 안녕. 다음에 봐요. 피스. 5인 5색의 카드에 따라 변동되는 그런 하루라도 평화와 행복은 모든 분들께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Have a good day!